수원에 도착했습니다.
몇 년, 몇 년 만에 오신 거죠?
처음 와봐요.
전 한 몇 년 전부터 온다고 하시지 않았나요?
맞아요. 드디어 와봤어요. 그때 왜 못 왔죠? 늦게 일어났나 그때도?
아예 계획을 안 세웠을걸?
맞아. 온다 온다 말만 하고. 너무 아름답습니다, 여기.
크리스마스도 좀 보여줘.
여기 이렇게 화성이, 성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그리고 되게 아기자기한 펍들도 엄청 많고.
그러면 일단 파스타 하나랑
하나, 메인 메뉴 하나 더 골라요. 각자의 vlog를 찍는 중. 어, 좋겠다. 이런 것도 돼요, 여러분. 전 안 됩니다. <laughs> 난 vlog를 찍는 사람인데 맨날 까먹어.
응, 안 찍어.
좋은 순간 지나고 나서 아 맞다 찍어야 돼 이러고.
아, 사진 찍는 것도 찍었으면 재밌어.
맞아. 우릴 누가 찍어줘야 돼. 그게 진짜 웃기다고. 나가. <laughs> 귀여워. 왜 다 검은 색깔 깃발인 거죠?
동서남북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이게 검은색, 하얀색, 파란색, 빨간색 이렇게 있어. 아, 노란색인가?
오.
어쨌든 네 가지 색깔로 있었어.
상황에 따라서 다른.
아니 그 방위? 방향에 따라서 달라.
어.
저기 열기구도 있어.
우와.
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.
진짜 운영하는 열기구예요?
응.
우와. 귀여워라.
한 번도 안 타봤어.
근데 원래 로컬 사람들은 로컬에 있는 그 특색 그런 거 안 해.
응.
그치?
내가 저거 오픈하는 날에, 그때 나 고등학생이었나? 재수생이었나? 오픈하는 날에 저걸 타고 싶은 거야.
응.
그래서 오픈 기념으로 무료로 탑승을 해, 시켜준대.
응.
그래서 내가 딱 갔다?
응.
근데 내가 도착하기 전까지는 계속 운영을 하다가 내가 도착하자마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그때부터 중단됐어.
아.
짜증나. <laughs> 그 이후로 못함.
<laughs> 아니야. 타지 말라는 계시였어.
<laughs> 어, 저거 처음 생겼을 때는 되게 하얗고 예뻤는데 이제 꼬질꼬질해졌어.
지금 보면 은색 같아, 그냥.
응, 원래 하얀색이야. <laughs>
<laughs> 이 미세먼지의 심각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.
오.
<laughs> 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이게 포 구멍이야.
<laughs> 와.
총이나 대포를 쓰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방향도 있고 이렇게 밑으로 경사진 방향도 있어.
아. 위로 아래로 그냥 다 쏴, 그냥.
응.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숨어서 쏠 수 있게 이렇게, 이게 뭐라 그러냐?
대박.
경사가 졌어. 대각선이야. 비스듬.
무서워요.
어, 뭔가 역사문화 탐방하고 계시다. 지금 보시는 이곳은 어떤 곳입니다. 이런 얘기하고 있겠죠? 와, 근데 여기 진짜로 곳곳에 한옥적인 구조랑 카페랑 다 섞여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와, 근데 단풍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, 하루 사이에.
어떻게 이게 하루 만에 이렇게 바뀌어?
그니까.
저기 혹시 너무 예쁘셔서 그런데 사진 한번 찍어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 아, 저요? 물론이죠. 어, 뒤에. 자, 갑시다. 우와, 화홍문.
화홍문이 무, 홍이 무지개 홍이야.
어, 헐.
그래서 거기가 그 수문 같은 거거든? 근데 그 수문이 일곱 개로 뚫려 있어.
음. 수원 역사 해설사.
화홍문이 화가 화성할 때 화자인지 꽃한지는 모르겠지만.
와, 멋있다. 깃발이 멋있어. 와, 머리 조심. 우와, 여기 한번 우리 가보자. 그래. 우와, 예뻐. 멋있어.
장안문.
우와, 되게
응.
카트라이더에 이런 맵 있거든?
어?
그거, 그것도 어울려.
그러네? 평소에는 여기 앉아서 놀아도 돼.
아.
지금 코로나라서 되나? <clears throat> 맨날 여기서 그래서 아저씨들이 술 마신다고.
<laughs> 어이, 김씨. 왜 이리 늦게 왔어? 이러고.
막걸리 가져왔어?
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. 우와, 여기 무슨 영화 찍는 데 같아. 당연함, 영화 찍는 데 맞음.
야, 이거 되게 잘 나온다. 아닌가요?
저는 조선시대에 그 그림 그리는 거기 어디죠? 그 왕들이 하는 거 다 그림으로 기록하는 곳 있잖아요.
조선 왕조실록? 그 이름 모르겠네.
아니요, 아니요. 화홍, 저도 화홍이었어요.
어.
제가 지금 하는 일이 그거거든요. 영상 찍는 거.
어.
그래서 저는 조선시대에도 아마 그런 거 하고 있지 않았을까요?
헉! 진짜.
아니면, 아니면, 새책방. 새책방에서 잘 나가는 소설가인데 여자라 가지고 필명을 쓰는.
그 신영복 이런 사람 아니야?
어, 신윤복 그런 사람이잖아.
남자 하면서 예술 활동을 했을 것 같아.
어, 어, 여기 진짜로 역사 해설 중이셔. <laughs> 저기, 여기 저는 이제 페이크 역사고요. 저기 한번 들어보러 갑시다. 아, 역사 해설, <laughs> 찐, 찐 역사 해설 들어보려 했는데 가셨어요.
최고예요.
자, 깨인 씨는 치킨숲 씨군요. 치킨숲 씨는 조선시대면 뭐 하셨을 것 같아요?
저는 약간 사역, 사, 이거 외국으로 다니, 나가는 사신.
아, 무역! 사신, 사신!
그러니까 통역사인, 통역관인가?
지금 그거 하고 계시잖아요.
어, 맞아요.
베트남이랑 중국이랑 이러면서 청나라, 외나라 이러면서.
아, 짜증나. <laughs> 그러니까 난 청나라에 가는 사신이었을 것 같아.
어, 맞아. 사신했을 것 같다.
그럼 전 전생에 남자였습니다. <laughs> 관리니까요.
오, 좋은데요?
벼슬을 했으니까요.
그래서 우리 이렇게 되는 거죠. 우리는 이제 어떤 사신들 초대해가지고 그동안 수고했다 이러고 초대하는 잔치가 열려요.
<gasps> 십일월에?
<laughs> 자꾸 왜 현실이랑, 지금 현재 시대랑 섞지 마세요, 지금.
<laughs> 제발 좀 열어주세요.
그래서 잔치가 열려서 나는 그림을 거기 이제 그 장면도 기록해야 되잖아. 그 장면을 그리러 오고 나는 사실 남장을 하고 거기 있었는데 깨인이가 알아본 거지. 막 이런 거지.
어,
내가 막 어머 이러고 넘어지는데 이렇게 딱 허리를 막 딱 했는데 허리가 너무 가늘어. 그래서 딱 아는 거지.
우리 사랑하는 사이네요.
혹시 그대는 여인이요? 이러고. <laughs> 갑자기 또 클리셰, 우리 한국 드라마 클리셰로 가는 거지. 그렇게 저희는, 저희는 그렇게 전생을 살고 지금 다시 만났답니다.
성수보다 잘 되겠는데? 우와. 여기는 방화수류정이에요. 이건 화홍문이고.
우와, 이게 화홍문 방화수류정?
그리고 여기가 용연. 저긴가?
어디요? 연못이 없어요.
저기, 저기, 저기.
우와, 가봅시다. 지구본을 봤으면 코리아를 찾아주는 게 인지상정. Where is Korea? 우와. 깨인이가 수원을 사랑하는 이유가 있었구만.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었다니. 근데 갑자기 이거라고.
넌 어디에서 온 여인이냐 이러고. 그럼 저요? 저 그냥 학생인데요? 이렇게 하면서 저, 저 그냥 모션 그래픽 하는데요.
학생이 뭐 하시냐.
모션 그래픽.
<laughs> 한번 들어가 보자.
그리고 조선시대의 화공으로 일하게 되는 거지.
어때? 너무 좋다. 돈도 잘 벌 수 있을 수도 있어.
왕 앞에 끌려가서 이제 아, 저는 너의 머리카락을 왜 이러느냐 이러면 저는 소인은 나 영험한 사람인 척 해야겠다. 미래에서 왔습니다. 왕이 되고 싶으십니까? <laughs> 갑자기 왕권을 강화하고 싶으십니까?
어, 야, 어디 가서 안 죽겠는데? 잘 살겠는데?
그러면은 만약에 그 사람이 정조면 도성을 옮기셔야 합니다.
백성의 민심을 생각하셔야 합니다.
어.
<laughs> 정조가 수원으로 내려오게 된 계기가 너인 거야.
사실은 나 때문인 거야.